이거는 이제 발끝 오르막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상황을 저희가 선택해 봤어요.
어.
지금 이쪽 이 상황이면 거의 볼의 위치가 저희 허리 라인, 벨트 라인 쪽까지 올라오거든요.
음.
그러면 저 풀스윙은 전혀 불가능합니다.
네.
풀스윙도 불가능하고 너무 공을 갖다가 찍을, 찍으려고 하는 거는 금물이라는 거죠.
음.
이게 자연적으로 찍혀지기 때문에 찍으려고 하지 말고 이 공을 그냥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이게 패스가 돼야 됩니다.
음.
여기서 찍으려고 하다 보면 여기서 블락이 걸리기 때문에 뒷땅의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몸만 왔다 몸만 가는 스윙으로.
음.
예. 그럼 여기까지 들어 올리는 백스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체중을 이동을 하거나 백스윙의 크기를 높이실 필요 없이 이거를 이제 적당한 클럽으로 조정을 하셔야죠.
음.
몸만 왔다 몸만 간다.
그렇죠.
어, 무슨 트로트 가사 같다.
네, 그렇죠.
몸.
제가 워낙 전공이 그쪽이다 보니까 예.
아, 몸만 왔다 몸만 간다.
예.
거기서 보통 다 이 뒤에서
약간 느낌 버전으로. 예.
예.
보잖아요. 헛스윙, 연습 스윙 할 때 딱 보면, 아, 저건 끝났다.
어.
최소 몇만 원은 들어오겠구나. 딱 보면 알아요, 우리는.
어. 야.
왜냐면 그 틀린 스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그동안 얼마를 갖다 버린 거야. 아.
그러니까요. 완전히 그냥.
그럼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아까 한 육십 야드 정도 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저는 이제, 이제 셋업을 할 때 이제 발을 이게, 이게, 이게 트위스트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힙을.
학창 시절에 짜잔 짠 함께 추억.
이렇게 딱 이렇게. 그럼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뭉치죠. 예.
오.
여기서 좀, 좀 이게 오버하셔서 이렇게 딱 예.
대사 엉덩이 있는 게 아닌데.
이게 하시고 이제 에임은 이제 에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이, 이 자체에서 hook lie지 않습니까?
예.
공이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치면은 채가 돌아가게 되죠.
예.
그러면 그럴 때는 핀 방향보다 한참 우측을 많이 봐주셔도 돼요.
어. 오.
그러니까 약간 공이 덮어 맞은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죠.
어.
자연스럽게 런은 생깁니다. 런도 좀 가, 가, 그, 감안하셔야 되고요.
어.
그럼 제가 이제 시범을 한번 보이면, 자, 자 이렇게 이렇게 힙을 돌리시고 다 셋업을 하셨죠?
자, 자, 한 번만 또 시범 들어갑니다. 자, 지금 말이죠. 너무, 어, 저런 자세는 좋지 않아요.
저는 이제 피칭을 선택을 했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오, 좋다. 오, 좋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왼쪽 한참 봐야 되네.
네.
오!
어우, 좀 컸어요.
예, 저는 지금 거리 측정을 잘못했습니다.
컸어, 컸어.
네.
예. 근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어느 정도는 서, 탈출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오.